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령님이 주시는 따뜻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에서 육십팔 절, 칠십일 절에서 칠십이 절 말씀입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휠체어 성악가로 불리는 황형택 집사님은 젊은 시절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다가 하반신 마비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그때 나이가 스물다섯, 결혼한 지는 오 개월, 아내의 뱃속에는 생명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매일 밤을 술로 지새우며 자살 시도까지 하는 그에게 아내의 기도 가운데 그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정말 다시 열심히 재활을 통해 휠체어 테니스 국가대표로 활동하면서 메달과 대통령 표창까지 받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꿈을 꾼 뒤 하나님께서 이전에 황형택은 죽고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라라는 말씀을 주시게 됩니다. 그는 운동을 내려놓고 삼십칠 세에 성악가에 진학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천십팔 년 평창 패럴림픽에서 애국가를 부르는 등 많은 사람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게 됩니다. 오늘 시편 저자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그릇 행하였지만 고난을 통해서 주의 율례와 법을 알고 사랑하는 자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고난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고난이 있기에 우리는 그릇된 길로 가다가도 돌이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축복과 함께 때로는 고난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하는 성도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삶을 이끄시고 운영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저희에게 주시는 축복도 감사하고 때때로 오는 고난도 감사하다라고 고백하겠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질서를 더욱더 사랑하는 저희가 될 것을, 성도분들이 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